안녕하세요. 갈색 추억의 한혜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어, 잔디 동생하고요. 그 다음에 누구지? 아, 미애, 우리 미애 동생이라. 제가 나이가 좀 들어서 깜빡깜빡합니다. 미애 동생이랑 우리 예쁜 은가은이랑 다들 와서 맛있는 거 같이 먹었어요. 우리 저녁을 약간 간단하게 떡볶이하고 그 다음에 볶음밥하고 같이 먹고, 같이 뭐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그냥 또 오랜만에 또 만났으니까 서로 얘기하고 있었던 얘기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어, 넥타이였어요. 오늘은 우리 댄스가 검정에 조금 실루엣 있는 옷을 입어서 저 또한 그냥 시스루로 <laughs> 조금 과하게 입었다고 주위에서 좀 놀라워하긴 하는데 어, 저는 그냥 평범했습니다. 근데 우리 댄스하는 동생들이 조금 옷이 조금 과했어요. 어쨌든 여러분들 그냥 재밌게 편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무대 올라가기 전에는 물을 꼭 먹어요. 음, 특별하게 뭐 무대 올라가기 전에 어떤 루틴보다는 저는 물을 하고 물을 먹고 목소리를 좀 다듬는 스타일이에요. 어, 여자들이 좋아하는 메뉴죠. 족발도 좋고요. 족발에 파전에 막걸리 오늘 어떠실까요? 늘 어, 우리 더트롯쇼를 사랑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밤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